석가여래 행적송. 우리가 사는 사바세계 가운데에 삼천대천 많은 나라가 있으며 삼천대천 낱낱의 나라마다의 제각기 하나의 수미산이 있네. 곁에는 일곱 산이 둘러 있는데 모두 다 칠보로 이루어졌고 그 가운데 각기 향수바다 있어서 많은 꽃들이 그 속에 가득하도다. 다음에는 짠물의 바다가 있으니 사갈라 용왕이 그 주인이 되고 바닷속에 네 개의 큰 섬 있어서 사륜왕이 그 섬들을 다스리도다. 섬 밖에는 철위산이 둘러 있으며 그 밑 바깥에는 지옥들 있어 해와 달과 셀 수 없는 별자리들이 수미산을 휘감아 돌아가도다. 사천왕은 수미산의 가운데 있고 도리천은 꼭대기에 살고 있으며 야마 도솔 화락천과 타화자재천이네. 이 네 하늘 허공 속에 머물고 있어 수명복덕 앞보다 배가 되는데 이와 같은 여섯 개의 하늘 세상을 모두 욕계 하늘이라 이름하도다. 사선정의 18 하늘 세계는 욕계에 거친 번뇌여이었으나 물질에 얽힘 아직 벗지 못하니 그 세계를 색계라 이름하도다. 색계 위에 사공처의 하늘이 있으니 선정락이 사선천을 뛰어넘는데 물질의 얽매임은 벗어났으나 수상행식 내 쌓임에 얽힘이 있으니 그 세계를 무색계라 이름한도다.
중생세계 모두 어서 삼계라 하고 나누어서 25존재라 하며 이것이 한 나라의 분량이 되니 한 부처님 교화하는 바가 되도다. 이와 같은 나라 수가 천에 이르면 하나의 소천계라 이름 부르고 소천계의 숫자가 천에 이르면 하나의 중천계라 이름 부르면 중천계의 숫자가 천에 이르면 대천계의 세계라 이름 부르니 이와 같은 삼천의 나라마다에 제각기 처리산이 감싸고 있네. 이와 같이 많고 많은 모든 죽토들 지륜 위에 바둑판처럼 펼쳤고 그 아래는 금륜과 수륜 풍륜의 세 바퀴가 차례로 받치고 있네. 세계가 바야흐로 이루어질 때 대범천왕은 맨 처음 일으켜졌고 범보천과 범준청 등 색계하늘과 욕계천과 사공천이 이루어졌고 한량없는 유정세간 기세간들 인연 따라 차례로 이루어졌네. 아래 세계 크나큰 풍륜이니 이 분량이 삼천대천 세계에 같고 솟구쳐 펼쳐지고 결지로 펼침 소반과 석가래의 모습 같아라. 광음천이 넓고 낮게 구름 펼쳐서 크나큰 풍륜 위를 두루 덮으며 큰 수레 축 같은 비 쏟아부으니 물이 깊어 밑바닥을 잴 수 없도다. 물에 바람치니 위는 금륜이 이루고 그 나머지 아래는 수륜이 되며 허공에서 거듭 다시 비를 내리니 금륜 위에 큰 물이 가득하도다.
바람분이 크나큰 땅이 이루어지고 수미산과 수미산 곁에 뭇산들 네 개의 큰 섬들과 강과 바다가 애처럼 모두 이루어졌네. 이선천에 태어난 복다한 자들은 승금주에 내려와 태어나나니 몸은 크고 목숨은 한량없으며 허공 날며 몸의 빛은 멀리 비치네. 먹은 것은 땅에서 난 맛들과 떡, 숲에 얽힌 등줄기와 좁쌀들인데 이 모든 뛰어난 좋은 맛들도 탐스러워 먹음 따라 곧 없어졌네. 다음에 향기로운 벼 생겨나자 사람들이 또한 다투어 뺏어 먹으니 몸의 빛은 사라지고 신통 없어져 남녀의 생식기관이 나누어 생겼네. 옛날부터 익혀온 버릇 때문에 서로 사귀어 깨끗이 않음 행하니 이로부터 자손이 늘게 되었고 사람들이 넉넉하게 번성하였네. 점점 삿대 착하지 않음 행하니 죽어서 삼막도를 가득 채우고 악 두려워해 여러가지 착함 닦으면 삼주와 육욕천에 태어나도다. 오치의 유정들과 기세간이 여기에서 갖추어지었으니 20번에 늙고 주는 겁을 범머물고 다음에 계겁의 일 일어나도다. 맨 끝에 무간지옥으로부터 맨 뒤에 타야자제 천이르기까지 유정이 차례로 세계를 벌리니 기세계는 모두 다 비었네. 그때에 7개의 해가 나타나 바닷물은 마르고 산과 돌 높고 큰 땅마저 활살 모두 다 불타니 삼천대천 세계가 모두 재가 되었도다.
나무 영산불멸 학수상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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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상천하무여불 시방세계 역무비의 세간소유아진견일체무유 여불자.